채은이
티비 안녕하세요. 자, 요즘에 어떤 게 핫하죠?
바이어스.
네, 코로나 바이러스가 굉장히 핫한데요. 그래서 저희도 나가지 않고 안에서만 집콕 특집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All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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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happy. 채은이 티비.
채은이 그 그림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얼마 전에 채은이랑 엄마랑 같이 그린 거지요?
네, 여기 엄마가, 여기 앞머리는 엄마가 그려줬고요.
어. 음.
여기 위에는 제가 그렸고요. 얼굴도 제가 색칠했어요.
그랬어요. 괜찮아에 나오는 그 친구죠. 자, 이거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이 수정했습니다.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유화는 그냥 덧칠을 하면 바로 수정이 돼요. 그래서 오늘도 다른 그 유화에 도전해보기로 하는 거죠?
네.
네, 이거 치워줘요.
자, 그러면 도현이 어떤, 어, 어떤 거에 도전할 건지 소개해줘요.
저는 마블
응.
이거 그냥 바닥에
마블.
영원한 영원한 우리의 슈퍼히어로 아이언맨 유화 그리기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어, 아이언맨 그리기. 자, 완성작도 한번.
박스에 이렇게
어, 그렇죠. 이런 거를 바로 도전해 볼 생각이고요. 자, 구성품이 어떤 게 있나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붓이랑 또 여기 물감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 이게 뒤에 간편하게 붙어 있어서 뭐 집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예. 어, 그, 이게 그림을 보면, 자, 지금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보면 숫자가 써 있어, 숫자.
숫자.
여기에 물감에도 숫자가 있죠.
네.
그 숫자에 물감에 맞는, 아, 그림에 맞는 물감을 여기다 칠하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되게 쉽네요, 근데.
네, 채은이 것도 보여줄까요? 채은이 짜잔!
짜잔.
오늘은 라푼젤에 도전하죠? 짜, 짜잔.
짜잔.
자, 올려보세요. 어, 요렇게 예쁜 그림이 완성이 된다는 거예요. 유화 그리기 고고싱!
스타트!
띵.
채은이 거랑 내 거 중에서 누가 더 잘 그렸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음, 느낌이 되게 좀 달라요, 이게.
우와.
음.
일단은 전체적인 베이스만 칠해놓고 세세한 거는 이 작은 붓으로 할게요. 엄마가 나를 도와줘야 할 판인데.
엄마가.
어, 그럴 수도 있겠다. 나도 그런 생각이 들어, 조금.
엄마가 나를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김래은! 이거 좀 같이 해!
누나 소환?
누나, 누나 소환.
어, 그, 그 얼굴 나오면 안 되지 않나요?
어, 손만 나오면 되죠. 어, 도현이 좀 도와줘. 도현이 너무 못하는 것 같아.
아, 아니야.
아, 김도영 좀 왜?
왜, 왜, 왜?
구슬, 구슬 잡겠어.
아니, 도현이 좀 도와줘.
아, 됐어, 엄마.
내가 내 거 할래.
아, 너도 하려고?
됐어, 됐어.
응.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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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레은이 것도 소개 한번 해줘. 어떤 건가? 아, 뒤로 돌려봐. 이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헐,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걸 왜?
어.
아, 이거 그거야? <laughs> 이거 해바라기?
해바라기, 해바라기. 자, 도, 레은이는 좀 수준이 높아야 되지 않을까? 중학생인데?
이거 하루 종일 해야겠다.
이거 봐봐, 봐봐. 어, 완성작이 바로 이런 겁니다.
오, 예쁘네.
근데 여기 처음에 엄마랑 채은이랑 같이 한 유화 있잖아요.
음.
그거 어떻게 구한 거예요?
아, 그거요?
유화라는 존재도 몰랐잖아요.
어, 맞아. 유화를 살 생각이 없었는데 인터파크인가 거기서 그 사은품으로 이천 원에 저걸 팔더라고요.
아, 그래서 샀다.
어, 그 이천 원인데 뭐 나중에 한번 해볼까 해서 이제 한번, 한번 사볼까 했는데 안 하고 있다가 요번에 이제 집에 항상 계속 있다 보니까 이게 눈에 들어온 거예요.
사 번, 사 번, 사 번.
아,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아,
레은이 잘 되고 있어?
덧칠할, 음, 덧칠할 수 있죠?
이거 엄청 난이도가 엄청나네요.
칠하자!
채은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데요.
오케이.
중간 상황 한번 점검해 볼까요? 오, 채은이 많이 또 진행이 됐네요.
많이 했네.
도현이는? 오, 도현이도 많이 했어.
많이 하긴 했는데 좀 못 그린 것 같아.
응. 아니야.
내 생각에는.
어차피 유화는 그냥 덧칠을 하면 바로 수정이 돼요. 채은이 근데 이게 재밌나요?
네.
어떤 게 재밌어요?
미술.
미술이라서?
다시 돌아온 채은입니다.
어, 자, 어디까지 했는지 볼까요? 짜잔! 우와. 어, 원래 그 유화는 다 마르고 또 그려야 돼요. 그죠? 응.
아, 제가 이 부분은 좀 망치긴 했는데 그래도 다른 그림들은 심폐소생술을 했습니다.
응. 아, 그랬군요. 어, 이제 더 마른 다음에 한 번 더 수정 보면 돼요.
여러분, 이제 완성됐어요.
자, 이게 좀 마르는 시간이 걸려서 다음날 완성한 거죠?
네.
자, 그럼 채은이 거부터 한번 소개해 줄까요? 짜잔! 라푼젤이 완성이 됐죠?
짜잔. 네.
어, 채은이 어디가 마음에 들어요? 그림에서?
이거 다 전체가 다.
어, 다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뻐요?
네.
자, 어, 오빠 것도 소개해 주세요.
오빠 것도 있. 짠.
와, 오빠는 어, 아이언맨 완성했어요.
근데 좀 여기 저기를 좀 망치긴 했는데 고기티.
음. 아, 괜찮아요. 괜찮아. 잘했어요. 아주. 자, 짝짝짝. 자, 도현, 채은이랑 도현이랑 아주 잘했습니다.
유화 그리기 끝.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 구독을 눌러주세요. 꾹꾹꾹꾹꾹. 안녕. 야, 야, 야.